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경남 창녕 장마면 초곡리에 왔습니다. 여기 도로가에 소형평수 땅이 하나 나와서 임장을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장마면 초곡리입니다. 국도변이 있는데 여기 골프장이 하나 있고요. 전면입니다. 저기가 영산인가? 산 좋죠, 창녕에. 여기는 전부 마늘밭입니다. 마늘밭이고 제가 국도에서 지금 일부러 이 포장길 농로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큰 도로 가야 되는데, 그리고 시골길이 좋으니까 이 길을 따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창녕이 참 따뜻하, 따뜻하고 좋네요. 아늑한 동네. 산세는 그렇게 없는데 대체로 저기 공장이 보이시죠? 저기 공장 옆울대기에 붙어 있는 땅인데 공장 옆에 저게 뭐지? 푹 튀어나온 게. 이쪽으로 농로로 뚝으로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는 뚝 걷는 거는 참 오랜만에 걷네요. 이게 이게 마늘인가? 양파는 아닌 것 같은데 마늘인 것 같습니다. 이 전부 마늘을 심어놨네. 덜이 좋고 날씨도 따뜻하고 이제 완전히 엄마야, 작년 재작년 같았으면 지금 이월 말쯤 되면은 날씨가 많이 따뜻한데 어제부터 엄청 날씨가 추워졌네요. 요 땅입니다, 여러분들. 뭐 길게 설명할 거 없는 그런 땅이죠. 여기가 국도 이 차선 도로가 있고, 여기는 뭐 심어놨노? 보자. 아, 뭐 덮어놨는데 농사 꼼꼼하게 짓고 있네요. 아, 요것도 마늘이네. 마늘인데 요렇게 천을 요렇게 농업용 천을 요렇게 덮어놨네. 요 밑에는 논이고 요 위에는 밭이고, 여기 공장 옆입니다. 여기는 물내로는 수로, 여기는 나락을 아직 그대로 놔놨네. 씨하려고 놔놨나. 이렇습니다. 여기 담벼락 앞에 자, 요 땅이죠. 요 땅이고, 이거는 뭐지? 흙이 이리 있네.
그냥 흙인데 원래 있던 건지 안 그러면 흙을 일부러 설려고 갖다 놨는 건지 그냥 흙더미입니다. 크게 의미가 없어 보이는 이 땅도 땅 안으로 들어가는 그 흙이지 싶, 아, 저, 이 흙도 땅 안으로 들어가는 위치지 싶은데, 주소지를 어차피 다 브리핑 해드리니까 지도로 지적도를 보시면 정확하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은 경남 창녕군 장마면 초곡리 백오십 다시 오 번지 토지 전부 임의경매입니다. 사건 번호는 기타 다른 상세 내역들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십시오. 토지 내용 답입니다. 칠십구 점 이육 평, 감정가 이천사백삼십육만 육천 원, 이 차 입찰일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입찰 최저가 천구백사십구만 삼천 원, 토지 이용계획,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현황으로는 현재 농경지로 이용 중이고 남측으로 구거를 이용한 폭 팔 미터 내외 도로가 소재함. 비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 필요, 미제출 시 보증금 몰수. 간단하죠. 아무래도 이 도로가 살아있는 도로이기 때문에 맹지라고는 기재가 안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대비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또 임자 나서면은 금방 주워 갚을 수도 있겠죠. 제가 이것도 삼 차 보고 올리려고 영상을 계속 미루다가 아무리 봐도 지도상으로 보니까 이 땅이 이뻐요. 그래서 직접 와보게 됐는데, 뭐 경우에 따라 농지 그거 사서 뭐 하겠나 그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경매에 아파트나 상가나 이런 것들도 인기 많지만 정말 내실 있는 경매나 공매 중에 농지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는 사실을 어, 스스로 공부를 해 보십시오. 제가 이거 저도 최근에 이, 이 경매를 접하면서 느낀 건데, 어, 농지도 나름 메리트가 참 큽니다. 왜냐하면 다른 물건에 비해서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가격차도 좋지만, 어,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것도 좋지만 금액 대비 오십 퍼센트 떨어졌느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제 싸게 사느냐, 그거는 이제 경매와 공매의 차이죠.
좋은 물건을 최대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육십, 칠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 여사로 떨어지니까 어, 감정가 대비 이미 덕을 보고 있죠. 특히 농지 같은 경우에는 어, 감정가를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 농사를 짓든 전원생활을 하든 농막을 짓고 지내든 힐링을 하고, 경매는 아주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는 카운트다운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어, 요즘 농지가 뭐 좋다 나쁘다 이렇게 평가는 하지만 일거양득이죠. 이 땅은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 이제 더 실컷 쓰고 농사를 짓든 뭐 농막을 짓고 지내든 이렇게 이제 차 지나가고 찍을게요. 옆에 제가 공장을 뭐 하는 공장인지 한번 보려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남양 여기 뭐 하는 데지? 그렇게 뭐 피해를 줄 만한 그런 공해가 있을 만한 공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류창고인가? 이렇게 서고 있네요. 경계 지점에도 특별하게 땅에 지장 줄 만한 그런 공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이거밖에 없어요. 없어서 특별히 주의할 게 있나 싶어서 제가 주변을 한번 둘러보는 겁니다. 어허, 이것도 공장이 경매 나왔네. 현위치 공장 경매. 어허, 이것도 공장이 경매가 나왔구나. 창원지방법원 밀양지원 담당 이십일 년도 타경이네. 지, 경매 진행 중. 어허, 그럼 편하게 찍어도 되겠네. 토지 칠백십팔 평, 건물 이백육십사 평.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일타상피네. 일타상피. 이 공장도 돈 있는 형님들은 임장 한번 와보십시오. 이 차선 국도 딱 물고 있고 희한하지 뭐. 돈만 있으면 이 경매는 이런 거는 떨어지는 폭도 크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막 몇 억씩 떨어지니까 돈 있는 사람 장대지 뭐. 경매는 돈 있는 사람 장대입니다. 덩어리가 큰 만큼 먹을 게 많죠. 이런 거 뭐 <laughs> 제, 제야 뭐 자, 자연인 컨셉이라서 먹을 게 크게 없지만, 요는 소형 상거 저가형. 이는 공장, 이는 공장 뭐 수억씩 하는 거는 한번 떨어질 때마다 뭐 오천 일억씩 떨어지니까 먹을 게 많고, 이런 거는 이제 꼭 저가형, 저가형으로 하는 이런 거는 아르바이트 수준이지. 국도 따라 사부작 사부작 걸어갑니다.
쾌적하네. 동네가 깨끗하고 농막 놓기도 약간 애매하긴 하네요. 공장이 옆에 없으면 또 모르는데 공장이 옆에 있는 바람에 크게 뭐 메리트 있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감정가 대비 많이 내려왔을 때 손해날 그런 땅은 아니죠. 어떤 농지라도 지금 나오는 어떤 농지든 밭, 밭이든 전이든 어, 오십 퍼센트 미만 이하에서는 손해날 거는 크게 없습니다. 이제 거기서 얼마나 알찐 땅을 잡느냐 그 차이지. 오늘 이제 소형평수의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서 제가 제 영상을 찍었는데 판단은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완연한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며칠 계속 촬영하러 다녀봤는데 미세먼지가 저놈의 서쪽 나라 때문에 경제 망하기 전에 사람 죽게 생겼습니다. 빨리 오지에 공기 좋은데 자연인 땅을 구해가지고 떠나야 될 텐데 워낙 돈도 없는, 없으면서 까다롭기는 까다로워 가지고 제가 땅 찾는데 시간이 <laughs> 오래 걸립니다. 구해서 자연인 컨셉으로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는데 또 좋은 기회 오겠죠. 어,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창녕의 소형평수 구경을 해보았습니다. 또 저런 땅 관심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 경매가 좀 떨어지면은 관심 한번 가져볼 만하다. 도로를 물고 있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